아직 기회가 있을 때에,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제가 여러분 기분 좋은 사진을 한 장 보여드릴게요. 넓은 들판에 벼가 누렇게 익은 모습입니다. 올해는 태풍이 참 극심하게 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벼들이 다 쓰러져 버리지 않고 누렇게 잘 익은 모습 보니까 흐뭇한 미소가 저절로 떠오릅니다. 어, 시월 지금 딱 중순이요. 지금은 일 년 중에 가장 좋은 계절이에요. 일하기도 좋고 공부하기도 좋고, 흔히 사람들이 독서의 계절이라 하는데 정말 공부하기도 좋고, 또 뭐하기 좋냐, 놀러 다니기 진짜 좋은 계절이에요. 덥지도 않고 아직 춥지도 않고. 근데 이렇게 좋은 계절이요, 한 달만 지나면 이 들판의 누런 벼들이 다 사라지고 길가에 아름답게 핀 코스모스들도 다 사라져 갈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달이 지나면 어떻게 되냐, 추수감사절 끝나고 한 달 지나면 성탄절이 와요. 추워진 겨울이 다가옵니다. 저는 해마다 이맘때쯤 되면, 여러분은 모르겠는데 저는 꼭 이맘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 혼자의 생각인데요. 시월까지가 일 년이고 나머지 십일월, 십이월은 보너스다, 이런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그래서 아직 마무리 짓지 못한 거 잘 마무리 짓는 두 달 여유를 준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가을이 지나면 겨울이 오듯이 한 인생에게도 마찬가지로 가을이 있고 겨울이 있어. 결실할 준비를 하고 또 마지막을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고, 또 그래서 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온 우주에도 이렇게 마지막이 있고 심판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심판 맞을 준비를 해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일 년에 월동 준비를 해야 하듯이 인생도 심판대 앞에 설 준비를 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월동 준비 그러면 요즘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월동 준비가 따로 없잖아요. 그러나 고대에 우리가 다 농경사회일 때는 월동 준비를 꼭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뭐 해야 되냐면 쌀과 김치를 많이 됩니다. 하여튼 우리나라 사람들은 쌀하고 김치만 있으면 밥을 굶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벼가 누르게 있고 지금 농부들이 막 콤바인으로 열심히 추수하고 있거든요. 이러려면 봄에 일찍 벼를 심어서 싹을 틔우고 모를 길러서 모내기를 하고 여름에 열심히 가꾸어야 가을에 추수가 가능해요. 또 그런가 하면 김치가 있으려면 무배추가 필요하잖아요. 한여름에 팔월 초순, 중순에 그 뜨거울 때 땀 흘리면서 모기에 물려가면서 무를 심고 배추를 심은 사람만 가을에 김장거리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요 사이에도 종종 봄에 물이 없어서 모내기 어렵다는 말을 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뭐 지하수를 뽑아올리고 강에서 끌어올리고 잘하는데 옛날로 갈수록 물이 공급되지 않아서 모내기 못할 때가 자주 있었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비도 안 오고 물이 없으면 어떡하느냐? 모내기 시기를 놓쳐버리면 나중에는 벼를 못 심잖아요. 그럼 모는 이만큼 자라버리고 옮겨 심지도 못하고, 그래서 농부들은 그 땅을 놀 수도 없고 굶을 수 없으니까 그 논에 메밀이라도 심습니다. 그래서 근데 메밀 갖고는 쌀 대신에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심어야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여름에 또 무 배추를 심을 때는 정반대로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막 짱대비가 퍼부으면요, 무 세상에 이렇게 올라왔다가 비에 두들겨 맞아 다 부러져 버려요. 그럼 자라지는 못해 죽어버리죠. 배추는 그 모종 심어놓으면 비에 두들겨 맞고 흙탕물 뒤집어 쓰고 그대로 그대로 예, 죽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은 이런 이야기해도 농사를 안 지으니까 뭔 옛날 소리 시골 소리 합니까? 이 느낌이 올 수 있겠는데, 여러분은 이런 비 보고 뭐 바람 불고 이런 것보다 여러분에게 관심거리는 아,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참 어려움이 많죠. 요즘 사람들을 만나기 힘드니까 사업도 어려워서 뭐 폐업한다는 소식도 많이 들려. 장사하는 분들은 손님이 안 오니까 예, 장사가 되지도 않고. 장사만 그런 게 아니에요. 목회하는 목사들도 주위에 보면 목사님 좀 어떻게 하세요? 뭐 성도가 모이지를 못하니까 그저 카메라 쳐다보고 설교하기도 하고, 모여서 성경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얼굴을 봐야 되는데 밥도 먹으면서 얘기도 하면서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정말 뭘 제대로 하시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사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어려운 건 맞지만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요, 그러면 코로나 없을 때는 작년에는 안 힘들었나? 아니요. 인생이 원래 힘들어요. 게다가 코로나가 더 힘들죠. 요즘 젊은이들이 오죽하면 뭐 옛날부터 그런 말이 나왔잖아요. 삼포 세대, 직장 취업 포기, 뭐 결혼 포기, 또 출산 포기. 하지만 이렇게 어렵고 상황이 더 어려워지고 악해지고 하는, 그래서 뭐도 포기하고 뭐도 안 되고 하는 이런 시대에 우리들에게 지혜의 왕 솔로몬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제가 최근에 전도서를 쭉 읽으면서 역시 솔로몬이다 싶었는데 전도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이걸 개역 성경으로도 봤지만 제가 쉬운 성경으로 한번 바꿔봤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바람만 살피는 자는 씨 뿌리지 못하고 구름만 살피는 자는 추수하지 못한다. 네, 핑계하고 힘들고 상황이 안 된다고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될 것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솔로몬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상황이 어려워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막 힘들다는 사실을 인정 안 해주고 그런 핑계를 내지 말라고 나무라는 말이냐 하면 그런 뜻이 아니라 노력하다 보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 잘 됩니다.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건너뛰어서 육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하잖아요.
십일 장 육 절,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런지 저것이 잘 될런지 혹 둘이 다 잘 될런지 알지 못함이니라. 다시 말하면 여러분 이 말 너무 좋잖아요. 아멘이죠? 다시 말하면 기후 탓, 날씨 탓, 환경 탓, 코로나 탓 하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니까 아무것도 못 거둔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반면에 이 팍팍한 기후, 이 어려운 상황, 협조 안 하고 배신 때리는 사람들, 이 모든 것들, 또 내 건강의 이 한계들, 이걸 이겨내면서 울면서 씨를 뿌리면 어떻게 되느냐? 가을에 기쁨으로 거둘 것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환경 이겨내시고 노력하셔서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우리 가족들 한 명 한 명이 다 이렇게 잘 되도록 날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솔로몬의 이 전도서에서 솔로몬은 인생의 지혜에 대해서 계속 말을 해왔는데 일 장부터 쭉 말해와서 이제 십일 장, 십이 장 마지막 결론부예요. 이 중요한 결론부에서 솔로몬은 환경과 날씨 탓하지 말고 아침 저녁으로 수고하며 노력하면 분명히 잘 될 것이다, 이렇게 격려합니다. 하다가 잘 안 될 수도 있다. 그러나 실패에 너무 연연하지 말아라. 모든 게 다 잘 되는 게 아니고 안 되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되는 게 있다. 우리 씨 뿌리 놓으면 안 나는 것도 있고 났다가 죽어버리고 있지만 가을 되면 무성해요. 너무 빽빽해요. 그러므로 하다가 안 잘, 잘 안 되는 거에 연연하지 말고 해봐라. 그래서 팔 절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인생에서는 캄캄한 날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게 연연하지 말고 항상 긍정적으로 즐겁게 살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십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그런 날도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자, 근데 어, 여기까지만 말하면요, 솔로몬의 전도서가 오늘날 유행하는 각종 자기개발 서적이랑 뭐 별반 다를 바가 없게 되겠죠. 제 서재의 책장에 보니까 자기개발 서적을 대충 보니까 뭐 긍정의 힘, 자기 설득 파워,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들의 열다섯 가지 비밀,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 아, 저도 그런 책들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사업에 성공한 사람으로 치면 솔로몬은요, 아마존닷컴의 제프리 베이조스나 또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나 또 버크셔 해서웨이의 워런 버핏보다 훨씬 더 뛰어난 성공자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지금 그 대성공한 사람으로서 사업에 성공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인생을 성공하는, 인생을 성공적으로 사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이 책이 전도서이고 이 책이 성경입니다. 여러분, 전도서라는 이 책은요, 전도하는 책이에요. 이게 히브리어로 보면 전도서라는 말이 코헬렛이거든요. 여러분, 우리 유식하게 한번 히브리어 단어 따라해 볼래요? 코헬렛.
코헬렛.
그 전도서가 히브리어 코헬렛인데 이 코헬렛이라는 이 전도서라는 말이 카할이라는 동사 어근에서 나오는데 카할은 무슨 뜻이냐면 모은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전도서는 카할하는 책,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불러 모으는 책, 이게 전도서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 솔로몬의 전도서, 하나님 불러 모으는 이 책이 요사이 유행하는 자기개발서적 혹은 성공 전략을 담은 그런 책들과 무슨 어떤 점이 다른가? 어떻게 다를까요? 전도서에 보면 전반적으로 인생을 즐겁게 살아라, 긍정적이게 살아라, 그렇게 하면 성공할 것이다 계속 충고해 오는데, 그런 긍정적으로 살아라, 인생을 즐겁게 살아라, 네 아내와 함께 행복하게 살아라, 막 이런 이야기 하는 중간중간에 엉뚱한 단어가 불쑥불쑥 들어오는데요. 무슨 단어인지 아세요? 전도서 읽다가 어떤 단어가 제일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전도서에 우리는 안 좋아하는데 계속 계속 나오는 솔로몬이 한 말이면 헛되다는 거예요. 헛되다. 이것도 헛되다. 저것도 헛되다. 근데 헛되다는 말이 열두 장 안에 무려 스물두 번이나 나오고 있어요. 한 장에 두 번씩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헛되다. 자, 대단한 성공을 거둔 솔로몬이 인생이 헛되다 하는데, 아, 우리 같은 보통 사람이야 오죽하겠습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저도 육십 평생 가까이 살면서 그럼 마음먹은 대로 돼요? 안 돼요? 안 돼. 마음먹은 대로 돼도 헛된데 마음먹은 대로 안 되면 이게 얼마나 허무하겠습니까? 여러분도 인생이 참 허무하다 그런 생각 불쑥불쑥 드시죠? 자, 그럼 우리가 솔로몬의 옆에 있다면 저기 한번 물어봅시다. 임금님, 한번 물어볼게요. 그렇게 헛된 인생을 열심히 살 필요 있을까요? 그렇게 헛된 인생을 즐겁게 살 방법이 있을까요? 즐겁게 살아라면서요. 어떻게 즐겁게 삽니까? 헛되다면서요.
색즉시공, 공즉시색, 모두가 허무하니까 다 소용없습니까? 그죠? 돌고 도는 인생 다 흙에서 왔다가 흙으로 돌아가니까 아등바등 살 필요 없습니까? 대충 살거나 그러면 됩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이야기 할 것 같으면 전도서를 우리가 읽을 필요가 없죠. 인생의 공허함을 해결하는 솔로몬의 해결책은 다 허무하니까 욕심을 버리고 자기를, 자아를 부정하고 부정하고 또 부정해서 결국에는 무아지경까지 도달하거라. 똑똑똑똑똑. 그런 불교 같은 이야기가 아니에요. 사람이 무아지경에 도달하는 것은 우선 가능하지도 않고 그것이 인생의 공허함을 메꾸는 해결책이 아닙니다. 솔로몬은요, 버리고 또 버려서 네 자식까지도 버리라라고 말하지 않고 채워라. 인생은 채우고 싶었잖아요. 우리가 버리고 비우고 싶지 않습니다. 채워라. 그럼 뭘로 채워야 되느냐? 사람들은 채우려고 애씁니다. 석가모니는 버리고 비우라고 말하는데 사람들은 채우려고 하고 있어요. 뭘로 채우려 하냐면 돈으로 채워보려고 합니다. 솔로몬도 한번 채워봤어요. 지식으로 채우려고 합니다. 성공으로 채우려고 합니다. 근데 솔로몬은 누구보다도 지식을 많이 채워봤더니 헛되더래요. 헛되더라. 성공을 채워봤어요. 누구보다 많이 성공해보고 누구보다 많이 건설하고 성도 건설하고 집도 건설하고 성전도 짓고 왕궁도 짓고 나라도 세우고 세워봤는데 헛되더래요. 솔로몬은 많은 여자를 거느렸어요. 쾌락을 누려봤어요. 전 세계에서 아름다운 매력 있는 모든 여자를 다 불러 모아서 천 명을 자기의 부인과 첩으로 삼고 한번 쾌락을 누려봤어요. 그 사람 되게 밝혔나 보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솔로몬은 시험적으로 내가 그렇게 해봤다는 거예요. 그러면 행복할까 해봤더니 헛되더래요. 허무하더래요. 또 많은 남종과 여종, 노비들을 많이 사고 기르고 해서 종을 막 엄청나게 부려봤대요. 사람들이 말 타면 종 부리고 싶다면서요? 우리 말 한 마리 비싸서 타지도 못하는데, 근데 종 하나만 부려봤으면 좋겠다. 종을 막 수백 수만 명 부려봤더니 헛되더래요. 우리가 흔히 하는 말 중에 야, 안 해봤으면 말을 하지 마 이러잖아요. 안 먹어봤으면, 안 가봤으면 말을 하지 마. 솔로몬은 다 해보고 말을 하니까 우리가 할 말이 없죠. 다 헛되더래요. 그런 거 채워가지고는 절대로 인생의 공허함을 채울 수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전도서 십일 장 구 절에 와가지고 거기서부터 십이 장 끝까지 딱 한 가지를 이야기해요. 아직 기회가 있을 때에 내 속에 창조자를 채워라. 뭘 채워라? 창조자를 채워라. 그래서 십일 장 구 절에서는 청년이여 이렇게 말합니다. 청년이여. 십이 장 일 절에 가서는 너는 청년의 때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십이 장 마지막 십삼 절 끝에 가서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러면 솔로몬이 말하는 청년은 과연 어떤 때를 말하느냐? 제가 인터넷에서 청년이란 무엇인가 이렇게 검색하니까 뭐 쫙 떠요. 그리고 각자 뭐 청년이 뭐다, 뭐 누구가 뭐 뭐라고 뭐 문학가가 뭐라 말했다 뭐 쫙쫙쫙 해놨는데, 근데 그게 안 중요해요. 왜 안 중요해? 솔로몬이 청년이요, 청년의 때에 라고 말했다면 청년이란 뭘 뜻하는데요? 라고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요? 솔로몬에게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시작해서 솔로몬은 청년의 때라고 말하고 청년의 때가 아닌 것, 청년의 때가 끝장난 상황에 대해서 쭉 나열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지금 저와 함께 살펴보면서 여러분은 아직 청년의 때인지 청년이 끝장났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십이 장 일 절부터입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그리고 나서 청년의 때를 이제 설명합니다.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런 날에는 청년의 날이 끝나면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이거 이빨을 말하죠. 이빨, 치아. 창들을 내다보는 자가 어두울 것이며, 눈을 말합니다. 눈이 침침해서 안 보여. 어두워질 것이며 길거리 문들이 닫힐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이제 음식을 안 하는 거예요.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작은 부섭 소리마도 잠이 발딱 깨버립니다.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해질 것이며 또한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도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이거 머리가 하얗게 되버린 걸 말합니다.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정욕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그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어때요 여러분? 저는 육십을 곧 바라보는 나이지만 아직은 힘이 있습니다. 야망도 있습니다. 저는 아직 먹고 싶은 것도 많고 가보고 싶은 것도 많습니다. 만나보고 싶은 사람도 많습니다. 저는 지금도 박사학위 논문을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아직은 청춘이에요. 청년이에요. 여러분도 청춘이죠? 김대중 대통령은 당선될 당시 나이가 칠십오 세였다고 하는데 지금 미국의 조 바이든 씨는 상원 의원이죠. 칠십칠 세의 나이에 대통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누가 대통령이 될지는 하나님은 아시죠? 이제 앞으로 보름 지나면 트럼프가 재선할지 조 바이든이 대통령으로 당선될지 결정이 나겠습니다. 칠십칠 세예요. 이 사람 아직 의욕이 있습니다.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솔로몬이 말하는 청년의 때라는 것은 나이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기회가 남았을 때에 라는 뜻입니다. 아직 기회가 있을 때에. 여러분, 기회가 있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솔로몬은 아직 기회가 남았을 때에 좀 더 노력하고 좀 더 도전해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노력하고 도전하는 거 좋습니다. 즐겁게 해라. 하지만 그거 해서 성공할 수도 있고 못할 수 있는데 성공한다고 해도 다 헛되더라 하고 솔로몬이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뭐 하라느냐? 아직 기회가 있을 때에 창조자를 기억하라고 솔로몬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저 창조자 기억하는데요? 알고 있는데요? 가 아니라 창조자를 기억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딱 두 가지로 말씀드릴게요. 첫째는 창조자를 기억하려면 온 세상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음을 믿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은 성경적 창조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창조를 안 믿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사람들은 온 우주와 모든 생명체와 사람까지 다 저절로 생겼고 우연히 생겼다고 믿습니다. 그럴까요? 우리 우연히 저절로 생겼을까요? 단순한 이야기 하나 할게요. 어제 제가 마른 누룽지를 씹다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이 치아로 뭔가를 씹으면요, 그 씹는 순간순간마다 침샘에서 침을 분출을 해요. 이야, 정말 사람은 섬세한 존재로구나. 이 얼마나 대단한 건데요. 이렇게 정교한 상태의 사람이 우연히 저절로 생겼다고? 우연히 생겼다고 주장하는 그걸 믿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안 믿는 게 아니라 신을 안 믿는 게 아니라 자기는 믿는 신 이름이 우연, 우연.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그들은 우연히 신을 믿는 거예요. 우연을 믿는 사람들이 또 하나 믿는 게 있어요. 오랜 시간을 믿습니다. 오랜 시간. 아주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면 뭐든지 다 될 수 있어요.
바위가 깎여가지고 기괴한 모양도 생길 수 있고 흙 속에서 무생물이 생명체가 되고 점점점 고등하게 되어서 개구리가 새가 되어 날 수도 있고 오래 세월만 지나면 사람도 될 수 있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지구의 나이를 최대한 길게 잡아요. 세월이 많이 흐르면 뭐든지 된다. 미국 서부에 있는 이 그랜드 캐니언도 세월이 지나면 깎이고 깎이고 쌓이고 쌓여서 이 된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랜드 캐니언은 명백히 대홍수의 증거입니다. 이거 외에도 지구 모든 곳곳에 대홍수의 증거가 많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성경과 과학을 조화를 시키겠다고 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인정하면서도 진화를 믿겠다. 그래서 소위 유신진화론을 주장하는 사람도 일부 있습니다. 그러나 유신진화론도 일반 진화론과 마찬가지로 창세기를 파괴하고 있어요. 창세기는 성경의 기초이고요. 창세기가 무너지면 성경이 그 위에서 있는 성경이 와르르 무너지고 하나님이 사라지고 믿음이 사라집니다. 창조자를 기억한다면 창세기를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창조자를 믿는다는 말 속에는 또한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과 온 우주를 친히 섭리하시고 다스리신다는 믿음도 포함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만들어 놓고 저 멀리 팔짱 끼고 계시거나 내가 원물질로 만들어 놓을 테니까 나머지는 네 아들이 알아서 좀 지나가 되라 하고 더 멀리가 계시는 분이 아니라 모든 순간순간에 역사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세상을 운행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역사의 흥망성쇠나 인간의 생사화복을 하나님이 주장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창조자를 기억하는 사람은 둘째로 뭘 믿냐? 심판을 믿어야 돼요.
아멘.
여러분, 아까 십일 장 구 절에서 청년이여 네 젊을 때에 네 눈이 보는 대로 네 좋아하는 대로 다 행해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으로 말미암아 심판하실 줄을 알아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창세기를 믿는 여러분은 요한계시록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설교 서두에서 뭐 추수가 어쩌고 뭐 가을이 어떻고 월동 준비가 어떻고 장황하게 이야기한 것은 바로 이 이야기. 이 땅은 영원히 윤회, 반복, 공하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만드셨고 주님이 끝낼 날이 다가온다 하는 사실을 말하기 위해서 우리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한다는 사실을 말하기 위해서요. 그러므로 여러분, 전 우주적인 종말과 모든 사람을 심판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람은 우주적 종말이 오기 전에 먼저 개인의 종말을 맞이해요. 이걸 부정할 사람이 없죠? 그러므로 우리가 개인적 종말, 간단하게 말합니다. 죽기 전에, 솔로몬이 말한 이런 일이 벌어지기 전에 넌 뭐 해야 되냐? 아직 기회가 있을 때에 창조주 하나님과 심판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라고 솔로몬이 말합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창조주 하나님과 심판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아라.
창조주 하나님과 심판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아라.
이것이 바로 솔로몬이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생의 허무함, 공허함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내가 막 쾌락을 누리면 행복하겠지. 내가 돈을 많이 가지면 성공하면 행복하겠지. 솔로몬이 다 해봤어요. 다 해봤어. 더 이상 할 게 없도록 다 해봤어. 그리고는 아니다. 인생을 즐겁게 살 수 있는 비결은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이 누림이 아니라 아직 기회가 있을 때에 창조주 하나님과 심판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그 공허함을 메꾸며 즐겁게 살 수 있는 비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교회 이름이 뭐예요? 행복한교회. 사람들은 행복하기 위해서 더 소유하고 더 건강하고 더 예쁘게 꾸미고 더 많이 있는 것을 먹고, 근데 배만 부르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좀 더 자극적인 것을 먹어보고 좀 더 자극적인 경험도 해보고 그렇게 하면서 한번 행복해 보려고 추구하는 것이 이 시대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가지고는 행복해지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행복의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 진화론자들, 우연이라는 신을 믿는 사람들이 한번 추구해 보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허무하다고 솔로몬이 말했어요. 다른 사람이 말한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행복하기 위해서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한 창조주를 믿는 사람들은 심판도 함께 믿는다고 말씀드렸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 믿고 뭐 제가 우연이라는 신을 믿는다는 표현을 썼지만 사실 뭘 믿냐면 자기 자신을 자꾸 믿어요. 하나님을 안 믿는 모든 우상 종교는 사실은 자기를 믿고 자기를 섬기고 자기를 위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인생이라는 것이 어때요? 좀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참 나 자신이 믿음직하고 믿을만해. 그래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저 자신이 믿을만하지가 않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세상이 지 맘대로 안 되니까 왜 세상이 이 모양이냐면 누구한테 물어요? 테스형에게 물어요. 테스형에게. 그런데 테스형에게 물어서 답이 안 나오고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냐면 로몬, 로몬 형에게 물어야 됩니다. 솔로몬 형이 말하는 대로 창조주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예배, 경배합니다. 그럴 때에 인생의 공허함을 극복할 수 있고 참 행복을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